안녕하세요 여러분, 이커리어 홍준기입니다. 오늘은 이제 지원 동기가 마땅히 없는 경우에 지원 동기를 어떻게 써야 하는지에 대한 조언을 좀 드리고자 합니다. 제가 받은 사연은 이렇습니다. 회사를 지원할 때마다 다른 지원 동기를 써야 한다고 알고 있는데 많은 회사를 지원하다 보면 지원 동기가 특별히 없는 회사도 있어서 고민입니다. 특별한 지원 동기가 없을 때는 어떻게 하나요? 이런 질문이셨는데요. 결론부터 말씀드리자면 일단 지원을 하실 때는 그 회사와 직무에 맞는 지원 동기를 찾으셔야 됩니다. 좀 찾기가 어려울 경우에는 아직까지 지원하실 준비가 안 된 거라고 보셔도 되는데요. 우리가 이제 지원 동기를 보통 쓸 때 가장 중요한 거는 그 회사와 자신과의 접점을 찾는 부분입니다. 이 접점을 찾을 수 있는 방법은 여러 가지가 있습니다. 일단 본인이 과거에 하셨던 경험들을 꼼꼼하게 분석을 해서 이 회사 또는 직무하고 관련된 부분을 찾아내는 부분이 있고요. 그리고 그런 경험이 마땅히 없는 경우들도 있죠. 그러면 이 회사와 직무에 관련된 여러 가지 기사를 찾는다거나 아니면 이 회사의 웹사이트나 블로그에 들어가서 본인이 뭔가 연관될 만한 부분들을 찾는 거죠. 연관될 만한 부분들이 없다면 정말 좋은 인상을 받거나 발전 가능성이 굉장히 높은 부분에 있어서 본인이 느꼈던 부분들, 이런 부분들을 찾으실 수도 있어요. 이런 방식으로 이제 여러분들이 이제 지원 동기에 쓸만한 그런 컨텐츠들을 잘 찾으셔가지고 이제 지원 동기를 작성을 하는 게 굉장히 중요한 거죠. 근데 이렇게 저렇게 해도 나는 도저히 정말 못 찾겠다. 나하고 전공도 안 맞고, 그리고 경험도 안 맞고, 그리고 관심사도 틀리고, <laughs> 그래서 지원 동기를 찾기가 되게 어렵다. 그러면은 사실 좀 지원하는 거를 좀 진지하게 생각해 보셔야 될 필요는 있는데, 근데 정말 이렇게 관심이 없는 분야에 가셔서는 좀 실제로 어떻게 운 좋게 들어간다고 하더라도 사실 진짜 거기서 오래 다니지 못하는 경우들도 많이 있거든요. 그래서 무작정 들어가기 위해서 지원 동기를 억지로 찾는다라고 생각하시기보다는 진심으로 가고 싶으신 이유를 좀 찾으셨으면 좋겠어요. 그러니까 거짓말을 하라는 것이 아니라 스스로 생각했을 때도 좀 설득이 될 만한 그런 지원 동기를 좀 찾으시고, 그리고 진심으로 본인이 그걸 믿고 자기소개서도 쓰시고, 그리고 면접에도 가시고, 이런 부분이 저는 정말 이제 회사를 지원할 때 중요한 부분인 것 같습니다. 자, 오늘은 여러분들이 마땅히 지원 동기가 없는 회사와 직무에 대해서는 이제 어떻게 지원 동기를 마련을 해야 되느냐라는 부분에 대한 조언을 드렸습니다. 이 영상이 여러분들에게 도움이 됐다면 꼭 좋아요와 구독 버튼 눌러주시기 바랍니다. 여러분들의 좋아요와 구독이 제가 계속해서 영상을 만들어 가는데 굉장히 큰 힘이 됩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